변하는 날씨에 따라서 기상 데이터는 매시간 업데이트되고 기상 전문가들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예보를 합니다. 자료는 일관성이 있어서 예보가 갑자기 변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런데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는 팔월 십칠일 십오 시까지 열대 저기압 십육 더블유가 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하다가 당일 십팔 일 십육 더블유가 소멸한다는 통보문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십육 더블유가 이십사 시간 이후 소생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오렌지색 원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현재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열대 사이클론이 발생할 가능성이 약 칠십 퍼센트입니다. 노란색 수역은 약해진 십육 더블유가 있는 위치입니다. 십구일 오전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십육 더블유 잔해에 표시된 오렌지색 원을 적색으로 바꾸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열대 사이클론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팔월 십구일 네 시 삼십 분 열대 사이클론 발생주의보가 발표되고 열대요란 십육으로 명명되었습니다. 십육 더블유의 최대 풍속은 십팔에서 이십삼 노트이며 이십팔 노트에 도달하면 열대 저기압으로 분류됩니다. 십구일 오후 작지만 기류가 빠르게 수렴하는 소용돌이 중심이 북서진 중이고 중심 남쪽과 동쪽에서 뇌우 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활발한 모습으로 세력이 빠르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저고도에서 폐쇄된 루프가 나타나고 실제 중심과 소용돌이 중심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열대요란 십육 더블유가 다시 발달하고 있으며 주말부터 내주까지 두 가지 면에서 우리나라 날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십구일 십오 시 한반도에 위치한 고층 저기압 전면에서 제트기류 강풍대가 동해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규슈 상공에 머물렀던 지상 저기압이 강풍에 끌려서 동해로 북상하고 장기간 계속되었던 일본 폭우가 끝나고 있습니다. 십구일 오후 동해로 북상한 저기압을 돌아 북동풍이 동해안으로 붑니다. 십구일 십오 시 오십 분 현재 동해의 강수구역이 형성되었고 일본 폭우가 사라졌습니다. 태백 산맥을 넘는 바람으로 영서에서 기온이 영동보다 육 도 이상 높게 오르고 있으나 이러한 기압 패턴은 오늘 끝납니다.
이십일일 토요일 오백 헥토파스칼 대류권 중간고도에서 십육 더블유가 나타납니다. 서해로 고층 기압골이 파이고 습한 남서풍이 한반도로 붑니다. 한반도 상공 기층이 불안정하게 나타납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저고도에서도 십육 더블유가 발달하고 한반도 상공 기층이 불안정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십육 더블유는 한반도 상공 저기압에 많은 수증기를 공급해서 폭우를 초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십육 더블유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십육 더블유가 소멸 위기를 맞은 것은 당시 고층에서 강풍이 불었기 때문입니다. 팔월 십구일 십육 더블유로 부는 강풍이 없고 고층에서 공기가 원활하게 빠져나가면서 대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층 바람이 강하면 십육 더블유가 기울어지고 대류가 약합니다. 고층 바람이 약하면 수직 상태에서 대류가 활발합니다. 또한 고층 중심에서 기류가 빠져나가면서 상승 기류가 강해지고 대류가 더욱 활발해집니다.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글로벌 모델과 태풍 전용 모델의 예상입니다. 지에프에스는 십육 더블유가 중심기압 천삼 헥토파스칼, 다소 발달하는 것으로, 에이치더블유알에프는 구백칠십이 헥토파스칼, 태풍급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십이일 오전 기압골이 동쪽으로 물러가고 십육 더블유를 지나는 습한 남서풍이 유입되어 산발적으로 비가 옵니다. 십육 더블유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동해서 제주를 지나 남해안으로 접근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 십육 더블유는 상해 동쪽 해상을 지납니다. 십육 더블유는 남부지방에 걸친 강수대로 습기를 유입시키면서 제주를 지나 남해안에 상륙하는 경로로 이동합니다. 미국 해양대기청 지에프에스와 유럽 ECMWF 모델 모두 십육 더블유가 화요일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향후 십육 더블유의 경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발달 정도에 달려있지만 주말경 좀 더 확실하게 진로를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육 더블유가 남해안에 상륙하는 경우 중심기압이 낮지 않아서 강풍 피해는 크지 않겠지만 대단히 많은 수증기를 함유하고 있어서 폭우 피해가 예상됩니다.